이게 한 몇 센치 정도 될까요? 이 센티미터 정도 되겠죠?
이 센티미터 응.
자, 이 센티미터 정도를 편하더라고요. 여러분, 여러분들 편한 대로. 자, 이렇게 쭉 해서 한쪽 방향을 그냥 쭉 끌어요. 요걸 은색. 요것들이 이제 노이즈 이런 걸 잡아주는 거죠. 자, 딱 요걸 또 이쁘게 이발을 해줘요. 다음 작업자가 문제 생겼을 때 문제점을 찾기 위해서는 파란색을 플러스 마이너스를 하얀색으로 해주는 게 하죠. 자, 이렇게 완성. 자, 완성. 자, 전체적으로 싹 한번 이쁘게 발라주시고요. 아유, 담배, 술, 담배도 안 하. 삼 엠 엑스 엑스 고추, 고추. 자, 자, 이렇게 했습니다. 되나 안 되나 모르겠네. 기억이 안 날 정도로 많이 안 되고 있습니다. 아우, 이렇게 해도 바닥 안 뜨거워요. 여기 보면 홈이 있으시죠? 홈. 반대쪽에도 홈이 있어요. 들어갈 수 있게끔 이렇게 홈이 만들어져 있죠. 방금 말씀드렸던 홈에다가 탁 껴줘요. 요거를. 요 놈을. 그러면 이렇게 탁 맞아. 정확하게. 요 안에도 보면은 이 홈에 맞춰서 밀어 놓으주면은 앞으로 짜잔 이렇게 돌려주면은 그래도 더 강한 것 같더라고요. 자, 이렇게 해서 한 개가 완성됐습니다.